K two 전차 총 백팔십 대를 구조 원.
네, 그렇죠.
단일 계약 기준으로는 K-방산 역대 최고의 규모가 될 전망이고요.
독일의 레오파드, 미국의 에이브람스, 영국의 챌린저 다 왔어요. 전차 경연이 된 거죠. K two 피엘이 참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표적거리가 사 킬로미터였어요. 무려 명중률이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다른 전차들은 사격 명중률을 발표하지 않았어요.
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방산.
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웨폰을 파헤치는 시간.
리얼 웨폰 K.
리얼 웨폰 K.
Congratulations,
레이션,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s. 대한민국 방산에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한여름 무더위를 씻어줄 시원한 소식이 들어왔는데 K two 전차 폴란드 이 차 계약 협상이 완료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오, 여기서 박수 한번. 예, 심지어 단일 계약 기준으로는 K-방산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폴란드는 K-방산에 정말 고마운 존재입니다. K two 전차 사갔죠, K nine 자주포 사갔죠, FA-50 사갔죠, 뭐 천무 다연장 로켓까지 사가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K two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그 전에 무더운 여름, 시원한 에어컨 아래서 보고 듣고 딱 좋은 내 안의 밀리터리 가이드 리얼웨폰 K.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K방산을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K two 전차 이 차 수출 계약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산업계 안팎에선 K two 전차 총 백팔십 대를 약 육십칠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따지면 구조 원, 예, 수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죠.
단일 계약 기준으로는 K-방산 역대 최고의 규모가 될 전망이고요. 수출 물량은 일 차와 같은 수량이지만 어떻게 계약 금액이 두 배 가까이 커지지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완제품뿐만이 아니라 기술 이전이 포함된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수출 물량 백팔십 대 중에 백십칠 대는 한국에서 만들어서 직접 공급하고 육십삼 대는 폴란드 요구사항이 반영된 K two 피엘로 현지에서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
그리고 일 차 계약에선 전차만 포함됐지만 이번 계약에서는 교량 군함 개척전차 등 보조 차량 팔십 대 구매도 포함이 됐습니다. 우리 육군이 사용하는 교량 군함 개척전차는 모두 K one 전차의 차체를 사용을 했는데 국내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지만 K 원 개발 당시 미국과의 계약으로 K 원 계열은 해외 판매에 약간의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폴란드에 수출되는 교량 군함 개척 전차는 K 투 차, 전차의 차체를 이용해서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후속 엠알오 유지 보수 정비도 지원한다는 내용이 수출 계약에 추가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현대 로템은 올해까지 일 차 계약 물량을 모두 납품하고 내년에는 이 차 계약 물량 중 삼십 대를 폴란드에 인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방위사업청이 올해 방산 수출 목표를 이백억 달러로 잡았거든요. 우리 돈으로 약 한 이십구조 원 수준으로 세웠는데 K two 폴란드 수출로 인해서 벌써 삼분의 일 정도를 달성을 했어요.
그리고 폴란드가 케이 투 피엘을 현지 생산한다는 것은 K-방산의 의미가 좀 클 것 같은데요.
엄청 크죠. 우선은 이제 우리의 기술을 폴란드에게 이전한다는 것과 이제 방산 산업이 같이 이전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파트너십이 생긴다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폴란드가 우크라이나 말고 가장 동쪽에서 러시아의 어떤 영향을 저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동부 최전선에서 우리의 생산 거점이 만들어진다는 것들, 그리고 이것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가성비 좋은 K two 전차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는 하나의 거점으로 이렇게 어, 운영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폴란드 측에서는 산업적 측면과 일자리 창출이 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폴란드 정부에서는 K 뭐 투 피엘뿐만 아니라 다양한 어떤 우리 무기체계들을 주문 생산할 거고요. 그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상생하는 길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폴란드 입장에서는 자국 내 K two 전차 생산 시설을 구축하니까 가장 큰 게 뭐냐면 그 동유럽에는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전투원뿐만 아니라 전투 지원하는 어떤 그런 인원들을 엠알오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정적인 무기 공급과 이제 더불어서 유지 보수까지도 이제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폴란드의 방위 산업이 한 단계 더 업되는 그런 현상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좀 뭐랄까 질투하는 세력이 있잖아요. 유럽에서는 나토에서 사용하게 될 무기 체계는 자기네들이 생산해서 보급한다는 것이 기본 생산이에요. 근데 전간기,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소련의 붕괴 후에 전쟁이 없었기 때문에 방위산업이 좀, 좀 낙후되는 상황이 되었는데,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틈을 치고 들어가서 바로 납기를 맞출 수 있는 나라가 우리밖에 없었는데 그 부분을 보고 너무 옆에서 보면 샘이 나는 거죠. 야, 저 정도 우리가 했으면 돈을 많이 벌었을 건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지금도 계속해서 견제가 들어오고 있, 있거든요. 폴란드에서 저희가 케이 투 피엘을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하게 된다면 유럽 내에서도 이제 우리의 실질적인 저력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앞으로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유럽 시장이 레오파드 전차가 장악하고 있었지만 케이 투 피엘이 들어가면서 폴란드가 하나의 어떤 전략 거점이 되면 이 부분들이 우리의 방산 시장의 새로운 어떤 어, 마켓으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참고로 케이 투 피엘의 현지 생산은 폴란드 국영 방산 기업인 피지제트 그룹 산하의 부마르 라베디가 맡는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에 설립된 부마르 라베디는 기갑 장비를 생산, 수리하는 업체인데요. 이번 K two PL 생산을 통해서 기업 경영과 매출을 되살릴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폴란드는 왜 K two에 이토록 열광을 하는지 하나씩 따져볼까요?
일단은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성능이겠죠. 우리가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체 성능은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서 전투 데이터가 쌓이기 때문에 성능은 고도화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폴란드군은 K two 전차의 자동 표적 추적 기능과 통합 전투 시스템에 홀려 있다고 평가를 해야 될까요? 실제로 이제 운용한 전차장들을 보게 되면 이게 마치 좀 비디오 게임 같다. 어, 운용하는 게 단순하고 이제 다 디지털화가 돼 있으니까요.
아,
그 다음에 이동 중인 목표물도 정확하게 포착해서 명중률이 높다고 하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 폴란드 기계화사단 전차병들도 폴란드에서 운영 중인 모든 전차 가운데 K two 전차가 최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현대화된 장비, 특히 그 중에서도 사격 부분에서 탁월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K two의 성능은 여러 현지 테스트를 통해서 세계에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이렇게 정말로 매료되었을까, 사람들 매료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최초로 동유럽에 진출해서 노르웨이에서 주력 전차 프로젝트 테스트에 참여를 했거든요. 이때 마지막까지 독일의 주력 전차인 레오파드하고 남아서 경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격과 주행 테스트를 했는데 그 혹한의 날씨가 있지 않습니까? 영하 삼십 도 이하의 어떤 날씨였고 적설량이 무려 일 점 오 미터였어요. 진짜 전투 현장이었던 거예요, 혹한. 근데 사격 거리가 거의 삼 킬로미터 거리에서 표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게 되면 우리나라의 표적보다 사분의 일 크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러시아라는 어떤 직접적인 적과 이제 대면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표적을 한 번 보여주고 뉘어버려요. 그리고 다시 올리고.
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표적을 어렵게 만들었거든요. 타격하는 거를. 다섯 발 쏴가지고 이제 맞추는 어떤 테스트였는데 앞에 세 발을 다 맞췄어요. 뭐 K two 다섯 발까지 할 필요 없어. 그, 그 세 발 쏴서 세 발 다 맞췄으니까 끝난 거죠. 근데 반면에 저희 경쟁하고 있던 레오파드 같은 경우는 어, 한두 발 정도 놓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사격평가에서 K two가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이 부분들이 야전에 가서 이제 여러분들 전차포 사격을 하잖아요. 우리나라 어떤 전차포 사격 수준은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사격장 전체가 고정 표적도 있고 그 다음에 이동 표적도 있고, 아까 이제 노르웨이가 하는 것처럼 해서 고정했다가 뉘었다 하는 것처럼 돌발 표적 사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으로 기동 테스트를 했어요. 설월에서 빨리 달리는 것이 이제 이 테스트의 핵심이었는데 레오파드 전차가 따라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 달려, 평가관들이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해서 기동에서도 이겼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드래곤 이십사라는 훈련이 있었는데 그때 독일의 레오파드, 미국의 에이브람스, 영국의 챌린저, 프랑스의 르클레르 뭐 다 왔어요. 전차 경연이 된 거죠. 그때 또 이제 우리의 폴란드에 수출하는 이제 K two 피엘이 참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표적거리가 사 킬로미터였어요. 무려 명중률이 구십 퍼센트였습니다.
사 킬로미터가요?
예, 예.
와.
그런데 되게 재밌는 어떤 기사가 있는데요. 다른 전차들은 사격 명중률을 발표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구십 퍼센트였는데 거기는 잘 안 나왔기 때문에 말 안 했겠죠. 그래서 우리가 K-2가 일 위였다고 이제 거기서 어 뭐 되게 큰 어떤 화제가 됐었어요. 그다음에 또 이제 전차하면 이제 우리 산악처럼 이렇게 기동로에서 경사판을 오르잖아요. 통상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우리 전차 같은 경우는 마력이 너무 좋아서 한 번에 쭉 그냥 직진 올라가거든요. 근데 다른 나라 전차들은 지그재그로 올라가요. 왜냐면 마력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마력이라는 건 엔진의 힘뿐만 아니라 차체에 들어가 있는 견고성, 그다음에 구조적인 특성이 다 받쳐줘야만 가능하거든요.
힘이 떨어져요.
그게 우리나라 K 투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폴란드 병사들이, 전차병들이 놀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 능력이야? 야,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한 거죠.
폴란드 분들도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가셨겠는데요.
그럼요. 예, 크게 들어갔죠. 그 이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도 루마니아 정부가 이제, 이제 침을 흘리기 시작한 거죠. 아, K two 우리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하면서 K two 전차 현지 실거리 사격 한번 하면 안 될까라고 해서 했는데 기동강 전지강 사격에서 다섯 발 중에 다섯 발 모두 명중을 했어요. 그다음에 그 어떤 이런 어떤 그 명중률이 유럽에서 중동으로 넘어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이제 카타르에서 열린 해외 연합훈련에서 그때는 무려 표적까지 거리가 오 킬로미터였습니다. 아까는 이제 사 킬로미터에서 구십 퍼센트였는데 오 킬로미터였기 때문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로 나오면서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사실은.
그죠, 그죠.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전차에 이제 배를 실어서 강을 건널 때 심수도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사 점 일 미터까지. 오케이. 어떻게 보면 꿈의 전차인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전차 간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해서 전술적 대응력이 크게 향상됐는데 이게 뭐냐면 비엠에스입니다. 배틀 매니지먼트 이제 시스템인데, 예를 들어 태기자님 여기서 발견한 어떤 적들이 전시창에서 이제 거기서 뭘 누르게 되면 바로 옆에나 뒤에 있는 전차가 자동적으로 실시간 다 공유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보다 먼저 보고 먼저 결심해서 먼저 때리는 그 주기가 단축되기 때문에 전차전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다음에 또 이제 연료 효율성도 되게 뛰어나요. 장기 작전에서 보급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높게 평가되는 거고요. 특히 이제 그 케이 이십일이나 K two 같은 어떤 새로운 장비 뒤에는 가상훈련 시스템이 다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어, 실제적으로 이제 지형을 다 집어넣고요. 어떻게 보면 시뮬레이터를 이제 훈련하는 거거든요. 이게 거의 이제 그 교육 시간을 사십 퍼센트 이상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폴란드군이 야, 이게 뭐야? 실제도 하고 있는데 이, 이 시뮬레이션까지 하면서 가상훈련까지 제공을 해? 하니까 이제 입이 쫙 벌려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씀을 들어도 믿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저 이라크에 갔을 때도 미국 전차장들이 삼 킬로미터 밖을 때리기가 힘들다고 얘기했던 게 아지랭이가 너무 올라와서 관측도 안 된다는데 세상에 삼 킬로미터도 아니고 오 킬로미터.
네네. 안 돼요. 네. 네네.
하, 대단합니다. 폴란드가 K two에 열광하는 두 번째 이유, 한국인의 특 빨리 빨리 빨리. 수요가 있을 때 공급이 가능한 압도적인 생산 능력 있고요. 수출 오더 시 육군용 장비를 먼저 공급하고 교환하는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세계적으로 유일한 즉시 납품 가능한 국가 중에 한 곳이 대한민국이다. 빠른 납기 속도 말해 뭐해.
이천이십이 년 일 차 계약으로 백팔십 대가 납기 중인데 이천이십오 년 일 차분을 벌써 슉 다 납기를 했습니다. 백팔십 대를 납품하는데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딱 삼 년 걸린 겁니다.
삼 년, 아, 그렇죠.
어마어마한 거죠. 이런 납기 속도는 전 세계 어느 국가도 하지 못하는 일인데 대한민국은 해내고 있는 겁니다. 폴란드는 최근 블랙호크 헬기 도입 계획을 취소하고 기갑 전력 확보에 예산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이는 동유럽 안보 환경 변화와 맞물려서 이른 시일 내에 현대화된 전차 전력을 확보해야 된다는 전략적인 판단 때문인데요.
음.
즉각 현대화 재군비를 진행하는 폴란드로서는 케이 투보다 더 나은 선택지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 폴란드가 케이 투에 열광하는 세 번째 이유는,
기술을 이전받아서 현지 생산할 수 있다는 것, 이 가장 큰 거겠죠.
근데 기술 이전을 다 해주고 생산 라인 깔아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어, 이거 다 넘어가는 거 아니야? 다 넘기면은 우리 나중에 어떡하지? 라고 우려하는 분들 계신데요.
어, 이거는 길게 봐야 되는 거겠죠. 이게 전략적으로 봤을 때 폴란드가 생산하는 K two PL 전차 부품 대다수가 어디로부터 가게 돼 있죠? 당분간은 이제 우리나라부터 가야 되겠죠.
그죠, 그죠. 예.
폴란드가 추가적으로 도입을 하던, 폴란드를 통해 갖고 다른 유럽 국가로 이게 그 도입이 확산이 되던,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경제적 이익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우리가 그런 경제적 이익을 벗고 나온 어떤 그 가치들을 다시 받아가지고 K two를 다시 업그레이드해서 K three로 갈 수 있는 부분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폴란드 입장에서는 대한민국 기술과 시설까지 다 해주니까 팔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게 해서 K two PL 전차를 생산하고 수출할 수 있는 역량을 집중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거기 일자리 창출도 되고요. K two 전차에 관련된 기술을 이전 받았기 때문에 또 다른 파생 기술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거양득이 되는 거고요. 폴란드 정부 입장에서는 아마 열심히 할 겁니다.
아. 자, K two PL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달라졌는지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계약과 실행 계약에 체결됐던 이천이십이 년만 하더라도 폴란드형 K two 피엘은 보기륜이 일곱 개로 알려져 있었죠. 여기서 보기륜이라는 것은 자동차의 바퀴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육군의 K two 전차는 보기륜이 여섯 개입니다. 하지만 K two 피엘형은 보기륜을 일곱 개로 늘리면서 차체 자체도 약간 늘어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만드는 시간과 돈 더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폴란드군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보기륜 일곱 개를 가진 레오파드 투 전차가 무거운 중량으로 인해서 기동성에 제한을 받는 걸 보고, 아니 그냥 K two 차체 포탑을 기반으로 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차체는 그대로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의 교훈을 통해서 몇 가지 장비를 추가한 게 있다고 합니다.
능동방어 장치 에이피에스 한번 들어보셨죠? 최초에는 어 우리가 이제 날아오는 미사일을 딱 탐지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냐면 연막탄을 쫙 펼치고 나서 회피 기동을 한 다음에 이제 대응하는 소프트 킬 형식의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보니까 그 들어오는 게 대전차 미사일뿐만이 아니에요. 드론도 들어오고 별 것들이 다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소프트 킬 말고도 가장 확실한 하드 킬 자산이 필요하다 하면서 이스라엘의 이제 에이피에스엔 트로피 체계를 요격탄으로 이제 사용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소프트 킬과 하드 킬이 접목된 방어 체계가 들어와 있다. 이게 하나고요. 측면의 고정식 반응 장갑과 전면의 모듈식 장갑을 탑재해서 방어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 제일 중요한 거, 그런 위협이 오기 전에 그걸 식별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사일 탐지용 능동전자주사 에이사 레이더와 통제체계 등 어, 국내에서 제작한 것들을 다 이제 장착을 한 걸로 되어 있고요. 더 중요한 건 이제 포탑에 있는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에 그 알씨더블유에스에서 이제 원격 사격 통제 장치를 추가를 한 거예요. 이제 승무원이 외부로 나오지 않고 내부에서 관측과 사격을 다 가능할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나왔던 전쟁을 고스란히 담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K two와 유사한 수준의 전투 중량은 유지하면서 성능은 업그레이드 된다면 K two PL 사양 원하는 곳 아주 많아질 것 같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K two 전차에 대한 해외 관심 끊임없이 이어져 왔는데요. 현재 어떤 나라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슬로바키아. 폴란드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슬로바키아에서 열린 다국적 군사훈련인 슬로바키아 실드 이십오에서 K two 전차의 첫 국제 배치를 실시했습니다. 취역한 지 육 개월 만에 해외 훈련에 동원된 것인데요. 그만큼 K two 성능에 자신이 있다는 건데, 슬로바키아는 현재 노후화된 T T-72 엠 원 전차 교체를 고려하고 있는데 최대 백사 대 정도의 최신 전차를 조달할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K two 피엘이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폴란드 언론 보도에 따르면 폴란드 국방부 장관과 슬로바키아 국방부 장관이 헤이그 나토 회담에서 만나서 폴란드가 생산한 K two PL 전차 도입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디? 남미로 가겠습니다. 남미 페루. 페루와 현대 로템은 지난해 십일월 K two 전차 및 차륜형 장갑차 등 지상 무기 체계에 대한 총괄 협약을 체결을 했죠. 이 협약은 향후 지상무기 공급 사업 등 페루 육군의 현대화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맺어졌습니다. 더군다나 페루는 우리나라 차륜형 장갑차인 케이 팔공팔 이미 도입했지 않습니까? 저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네네.
유럽 갔다가 남미 갔죠. 이제는 아프리카로 갑니다. 모로코 역시 K two 전차 도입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모로코의 산업통상부 장관은 최근 서울을 방문을 해서 K two 전차와 천궁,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 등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다시 유럽으로 가, 가보겠습니다. 루마니아. 수출 가능성이 가장 높았던 루마니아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물 건너갔다고 그러는데 정확하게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없어진 건 아니고 아직 책상 위에 있어라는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네.
지난해 오월 마덱스 전시회에 루마니아 합동 대표단이 참가를 했고요. 이곳에서 K two 전차 시연을 참석을 하면서 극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번 폴란드 이 차 수출을 보고 이제 미국의 반응을 보면 이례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극찬을 좀 해줬어요.
아.
씨엔엔에서 뭐라고 했냐면 한국이 미국 동맹국들의 핵심 무기 공급자가 됐다라고 얘기했고, 그러면서 폴란드 수출 사례를 언급을 했거든요. 또 같은 방송에서 미국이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등에 대한 계속된 무기 지원으로 조금씩 무기 비축량이 고갈된 상황에서 무기가 필요한 미국의 동맹국들에게 한국이 대안을 제공했다. 그다음에 또한 미국의 싱크탱크 스팀슨 센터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작년 보고서에서 보게 되면 미국의 대안으로서 한국이 주목받는다고 분석하고 가까운 미래에 미국에도 한국이 그 중요성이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게 뭐냐면 제조업 분야거든요. 가성비 높은 것들. 그다음에 같은 보고서에서는 한국의 방위산업 역량, 특히 무기조선 분야의 성장이 미국을 직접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잠재력이 된다라고 강조했는데, 그래서 머지않아 미국도 한국 무기를 도입하는 날도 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세계 방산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사 위가 되는 것은 따놓은 당상이 되지 않을까요?
K two 전차의 폴란드 이 차 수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폴란드는 모든 나토 동맹국 중 지디피 대비 가장 높은 비율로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는 나라고요. K two 전차를 천여 대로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K two 전차의 삼 차, 사 차, 그리고 오 차 계약 소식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사 대 방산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